자, 얘들아 반가워. 카진쌤의 진쌤이야. 자, 저번 주에 첫 강의 올리고 나서 문의가 두 건이나 왔다. 진짜 깜짝 놀랐다. 어? 고맙다 얘들아. 혼자 편집하고 촬영하고. 자, 오늘의 강의는 시간이 없다. 이 구월에는 어떤 차량을 사야 개꿀일지 이 진쌤이 바로 오픈해 주도록 하겠다. 자, 구월에 가장 핫한 차량은 자, 두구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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 삼이공 아이 엠스포츠. 아, 삼이공 아이 모델 같은 경우는 이번 구월 달에 입항이 굉장히 많이 됐어. 그래서 아무튼 물량이 좀 많다 보니까 월초에 당연히 할인은 좀 높아질 예정인 거고, 갈수록 물량이 빠지면서 할인은 당연히 줄어들다 보니까 이 삼 시리즈 평소에 좀 생각이 있었거나 구매 생각이 지금 있는 여러분들은 지금 당장 계약을 넣고 월초에 구매를 해야 된다. 그래야 이제 당연히 높은 프로모션을 받을 수 있는 거고, 사실 뭐 영상에다가 딱 얼마다 라고 이 진쌤이 오픈해 줄 수는 없지만 아무튼 저기나 저기보단 진쌤이 좋다. <laughs> 프로모션이 저기서 이만큼 나왔다? 진쌤은 조금 더 나온다. 자, 자, 그러면 우리 지금 우리 영상으로 삼 시리즈 제원을 한번 살펴보러 떠나자. 자, 얘들아 준비됐어? 자, 다 같이 출발! 자, 삼 시리즈는 BMW 대표 차량이면서 재미는 물론 연비까지 상당히 크게 보여주고 있는 모델이다. 자, 이 삼 시리즈 같은 경우는 기능들도 뭐 적지 않은 수준을 보이고 있고, 페이스리프트 됐는데도 불구하고 금액도 굉장히 착하게 나와서 뭐 요즘에는 가장 핫한 차량이라고 볼 수 있지. 수입차를 처음으로 입문할 친구들한테도 상당히 많은 지지를 받고 있는 모델이 바로 삼이공 아이 엠스포츠 모델이다. 삼 시리즈 같은 경우는 일반 모델하고 엠스포츠 모델로 두 가지가 나오고 있는데, 화면 보시다시피 일반 베이스 모델은 피투, 피투 다시 원, 피투 다시 투 모델이 나오고 있고, 금액은 오천육백이십만 원, 오천오백구십만 원, 오천육백팔십만 원씩 측정이 되어 있고, 엠스포츠 모델도 동일하게 피투, 피투 다시 원, 피투 다시 투 모델이 나오고 있으면서 금액은 육천십만 원, 오천구백팔십만 원, 육천백이십만 원 요렇게 지금 나오고 있어. 여기에 추가 할인 들어가면 깜짝 놀라겠지 얘들아? 어? 자, 이 모델은 쌤이 십 킬로그램만 덜 쪘다? 바로 사버렸다 얘들아. 진짜로. 이 모델은 선생님이 십 킬로그램 빼지 바로 살 거야. 아, 이 모델은 그만한 값어치가 있는 모델이라고 자부한다 얘들아.
야, 기가 막히다 얘들아, 그치? 자, 삼이공 아이 M 스포츠 구월 초반에 프로모션 굉장히 좋을 예정이니까, 자, 우리 카진쌤한테 빠르게 문의 주면 되고, 저번 영상에도 말했듯이 우리 카진쌤 구독, 좋아요 인증 후에 이 진쌤한테 출고까지 진행하게 되면 진쌤이 보스턴팩 쏜다! <laughs> 자, 보스턴팩 뭐 한 백여 가지 지금 준비되어 있으니까 우리 진쌤한테 많은 문의 주면 되고, 자, 오늘 진쌤이 준비한 자료는 여기까지고, 수업 끝나고 다른 데로 새지 말고 집에 가서 복습하자 얘들아. 자, 안녕!